이놈의 기집애, 너 이번 주말에 또 골프 치러 갔다 왔어? 결혼하고 나더니 아주 팔자가 늘어졌구나. 부럽다 진짜.
부럽기는 뭐가 부러워. 남편 사업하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간 거야. 거래처 사장님들이 자꾸 부부 동반으로 모이자고 하니까 나도 어쩔 수 없는 거지.
남들은 돈 내고도 못 가서 안달인데 엄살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한순간에 인생 바뀌는 걸 보니까 나도 결혼은 좀 더 신중하게 했어야 했는데.
네 남편이 뭐가 어때서 그래? 대기업 다니고 능력도 있는데 연봉도 꽤 많이 받잖아. 너 결혼할 때 시댁에서 집도 해줘서 맞벌이 안 해도 먹고 살만하다면서?
그래봤자 월급쟁이지. 집도 전부 해준 것도 아니고 우리가 갚아야 할 대출이 2억이나 있어. 남편 월급으로 대출 갚고 애 하나 키우면서 살려면 생활비가 얼마나 부족한데. 나도 너처럼 맨날 쇼핑하고 골프나 치러 다니면서 살고 싶다. 역시 사업하는 사람을 만났어야 하나 봐.
그래도 밖에서 보는 것처럼 좋은 것만 있는 것도 아니야. 일할 때는 직원보다 훨씬 많이 해야 하고 사업하다가 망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 주말에 아무 일 없이 맘 편하게 쉰 적이 언젠지도 모르겠어. 맨날 거래처 접대하러 다니고 부부 동반 모임에 끌려다녀야 하니까. 시부모님들은 얼마나 까다로우신데. 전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 거야. 네 남편도 성실하고 열심히 살잖아.
그러면 뭐해? 그래봤자 만년과장이지. 요즘 애 대학 가기 전까지는 남편이 버틸 수 있을까 싶어. 다들 40대 후반, 50대 초반에는 나가야 한다는 분위기니까.
맞아. 요즘은 너나 할 거 없이 다 힘든 것 같아. 우리도 직원들 월급도 많이 올려줘야 하고 자재값이 다 올랐는데 매출은 제자리라 많이 힘들어. 사실 작은 회사라서 영업도 남편이 직접 발로 뛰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또 죽는 소리 한다. 그런 애가 맨날 골프 치러 다니고 좋은 곳은 골라 다니더라.
그게 다 접대나 마찬가지야. 나도 남편이랑 결혼하기 전에는 몰랐다니까.
그래 그래, 그렇다고 쳐. 다음에는 그 접대 나도 한번 데려가줘. 응? 요즘 골프장 회원권 없으면 예약도 거의 안 된단 말이야.
알겠어. 다음에 약속 없는 날에 부부 동반으로 한번 모이자.
그래, 너밖에 없다, 친구야. 너가 잘 풀려서 나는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저는 결혼 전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저희 남편은 시아버님 하시던 사업을 물려받아서 젊은 나이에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연애 때부터 저희는 골프를 자주 치러 다녔어요. 저는 그때 남편을 통해 처음 배우게 되었지만 남편이 골프를 좋아하기도 하고 사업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과 골프 치는 일이 많다면서 저도 미리 배워놓으라고 하더군요. 그때부터 레슨도 받고 따로 휴일에 시간을 내서 많이 치러 다녔습니다. 하다 보니 재미도 있었고 보통 남편의 친구들이나 거래처 사람들 모임으로 자주 만났기 때문에 인맥이 늘어나서 좋더라고요.
최근에도 주말마다 자주 골프를 치러 다녔습니다. 저희 시부모님이 경기도권에 있는 골프장 회원권을 갖고 계시고 친정부모님도 강원도 쪽에 있는 골프장 회원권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양쪽 부모님들 회원권으로 예약도 빠르게 할 수 있었고 저희 결혼할 때 친정 부모님이 남편에게 용인에 있는 골프장 회원권을 하나 선물로 해주셨어요. 일반인들도 예약이 가능한 곳이지만 요즘 같은 때는 거의 회원들로만 부킹이 꽉 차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회원권이 없다면 이용하기 힘든 곳입니다. 제 친구는 저보다 먼저 결혼해서 본인 남편이랑 일찍부터 골프를 치러 다녔어요. 그때 저한테 골프가 재미있다고 같이 치자고 권유하기도 했고 한참 자기가 골프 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 올리기도 하면서 티를 많이 내더라고요. 그때는 저게 뭐가 그렇게도 재미있어서 그러는지 전혀 이해할 수 없었지만 저도 지금의 남편을 만나고 같이 레슨 받고 라운딩을 하러 다니니까 장점이 참 많은 운동이라 생각해요. 아무튼 저희 회원권으로 예약을 해서 자주 골프도 같이 쳤고 그럴 때마다 그 친구가 정말 즐거워하고 한편으로는 저를 부러워하기도 했어요. 골프장 회원권이라는 게 회사원 월급으로는 구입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고 요즘은 워낙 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주말에 예약하는 것도 힘드니까요. 그래서 같이 갈 수 있는 날에는 친구를 불러 같이 공을 치러 다녔는데 점점 이 친구가 저희 회원권을 빌려달란 소리를 자꾸 하더라고요.
나 다음 달에 남편 친구들이랑 골프 모임 하기로 했는데 그때 너가 회원권 좀 빌려주면 안 돼? 요즘 알다시피 괜찮은 곳은 부킹하기가 너무 힘들어. 너가 이럴 때 내 체면 좀 한번 살려주라.
글쎄, 그게 내 것도 아니고 우리 남편 건데. 일단 남편한테 물어보고 그날 약속 없으면 한번 예약해달라고 부탁할게.
결혼했는데 부부 사이에 니 거 내 거가 어디 있어. 꼭 좀 부탁해. 나 진짜 예약할 수 있다고 호언장담을 했단 말이야.
그래, 알겠어. 남편한테 물어보고 약속 없다고 하면 그날 예약해줄게.
진짜 너밖에 없다. 내가 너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나 싶어.
맨날 말은 청산유수지. 아무튼 알겠어. 물어보고 나중에 연락 줄게.
Thank you. 다음에 내가 맛있는 거 한번 쏜다.
사실 친구에게 한두 번 정도는 저희 회원권으로 예약해줘도 아무 상관없는 일이었어요. 어차피 저희가 안 가는 날에는 괜찮았고 정날짜가 겹친다 싶으면 시댁이나 친정부모님의 회원권을 사용하면 그만이었거든요. 처음엔 그냥 친구니까 제 입장에서도 좋은 마음으로 예약을 몇 번 잡아줬어요. 그때는 이 친구도 제게 고마워했고 나중에 식사나 간단한 기프티콘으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참 어렵고 이상하구나라고 느낀 것이 한 번, 두 번 좋은 마음으로 해줬더니 상대방은 점점 고마워하는 마음도 없어지고 나중에는 당연하다는 듯 대놓고 더해달라 요구를 하는 겁니다.
뻔히 저희가 약속이 있고 먼저 예약을 해놓은 상황에서도 이 친구는 막무가내로 부탁을 하고 제가 곤란해하며 들어주지 않자 서운해하는 걸 넘어서 짜증을 내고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나 다음 주 일요일 오전에 예약 좀 잡아줘. 이번에 내 중학교 동창들이랑 한번 만나기로 했는데 콧대를 눌러줘야지.
일요일에? 그날은 안 될 것 같은데 남편 거래처 사장님 모시고 가야 돼서 미리 예약도 다 해놓은 거라서 바꾸기도 곤란하다.
뭐? 그럼 너가 그렇게 말하면 이제 와서 나는 어떡하라고? 장소를 너네가 바꾸면 안 돼. 다른 곳 예약하면 그만이잖아.
미안. 그분께서 용인에는 안 가보셨다고 하길래 우리가 일부러 약속 잡아드린 거야. 남편 사업하는데 중요한 손님이라서 잘해드려야 해.
하씨, 진짜 미치겠네? 내 친구들한테 거기 예약할 수 있다고 벌써 이야기 다 해놨는데. 진짜 안 되는 거야? 너네가 날짜 못 바꿔?
우리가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남편한테는 이것도 일이야. 너도 적당히 해.
왜 하필이면 그날이야? 아, 미치겠다, 정말. 그러면 그 다음 주 주말에 해줘. 한번 내가 양보했으니까 다음 주에는 꼭 해줘야 돼.
너 말하는 게 좀 이상하다. 너가 양보하긴 뭘 양보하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친구니까 좋은 마음으로 너가 해달라는 대로 맞춰줬잖아.
아까 내가 한 이야기 못 들었어? 나 중학교 동창 애들한테 거기 갈 수 있다고 이야기 다 해놨다니까? 너가 예약 안 해주면 나 완전히 망신당해.
그러던지 말던지. 왜 나한테 한번 묻지도 않고 너 마음대로 약속을 잡아. 내가 예약해주면 너는 나한테 뭐 해줄 수 있는데?
친구끼리 진짜 치사하게 구네. 꼭 그렇게 나한테서 대가를 받아야겠어? 예약해주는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진짜 치사하고 쪼잔하다. 너를 내 진정한 친구로 생각했는데 내 착각이었나 봐?
내가 가만 보니까 호의를 권리로 생각하는 것 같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지금까지 아무 소리 안 하고 해달라는 거 다 해줬는데 이제 앞으로는 그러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일로 연락 그만했으면 좋겠어.
나도 그동안 사람 잘못 봤어. 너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사업하는 남자랑 결혼하더니 엄청 계산적이고 이기적이야. 평생 그렇게 돈돈거리면서 살아라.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10년 가까이 알고 지낸 친구와 절교했어요. 저는 정말 좋은 마음으로 친구에게 호의를 베풀었는데 이 친구는 저와는 완전 다르게 생각하고 있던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자기가 중요한 모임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희 일이 먼저 아닌가요? 정말 친구 앞에서 돈 이야기까지는 안 했는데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쓰고 싶으면 직접 돈 내고 회원권 구입해서 사용하던지요. 밥 몇 번 사줬으니까 본인은 할 만큼 다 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너무 도둑놈 심보라고 생각해요. 비록 친구는 하나 잃었지만 이런 속마음을 가진 친구라면 저도 필요 없어요. 남이 가지고 있는 걸 아무렇지 않게 빌려 쓰는 사람과는 더 이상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